오는 28일 광화문 광장에서 전국 3만 불자가 동참한 가운데 개막하는 국제선명상대회가 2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27일 봉은사에서 환영행사로 시작하는 대회는 10월 1일까지 다양한 행사를 진행합니다. 한국불교문화사업단은 이달부터 전국 40여 사찰에서 선명상을 접목한 템플스테이를 운영하며 국제선명상대회 열기에 발을 맞춥니다. 다도와 강바람 느끼기, 별보기 등 가벼운 체험형 명상부터 6박 7일 집중 수행까지 전국 사찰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명상을 원하는 대로 골라서 체험할 수 있습니다. 2024 불교중앙박물관의 큰법 풀어 바다 이루고 교종보찰 봉선사 특별전이 어제 성보 이운식을 봉행하며 오늘 개막하는 전시회에 관심을 불러 모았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영축총림 통도사가 영남 알프스 일대에 추진 중인 신불산 케이블카 사업을 강력하게 반대하며 궐기대회를 열고 울산시청에 다시 한번 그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4일 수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마음의 평화, 세계 평화를 위한 2024 국제 선명상대회가 9월 27일부터 10월 1일까지 진행됩니다. 국제 선명상대회 하이라이트는 오는 28일 광화문 광장에서 열리는 개막식인데요. 전 국민 하루 5분 명상 실천을 제안하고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 지도로 5분 동안 선명상을 실천합니다. 남동우 기자입니다.
혼돈되기나 이런 거는
2024 국제선명상대회는 9월 27일 오후 5시 봉은사 봉은문화회관에서 열리는 환영행사로 시작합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을 비롯해 로시 조안 할리팩스 등 해외 인사 5명, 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등이 주요 인사로 참석할 예정입니다. 사찰음식 명장 정관 스님이 발우공양 전 공양게송과 명상을 진행하며 사찰음식에 담긴 가치를 전합니다. 국제선명상대회 개막식은 28일 오후 5시 광화문 광장 특설 무대에서 개최됩니다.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선명상 프로그램과 사업계획, 선명상 안내서, 어플리케이션, 홈페이지를 발표하고 전국민 하루 5분 명상 실천을 제안합니다.
그래서 국제선명상 대회는 28일 날 범불교도 대회에서 이제 홍포식을 하고 국민들에게 5분 명상을 하자. 매일 하루에 5분이라는 짧은 시간을 명상을 하자는 아마 국민 이제 이런 그 권장 선포식을 할 겁니다.
이후 진우 스님과 국내외 명상 전문가 및 수행자들의 지도로 선명상을 실참하는데 5분 동안 침묵 속에서 마음의 평안을 찾습니다. 참석 대중 모두 세상을 향한 평화의 기도를 올리고 연꽃 스티커를 각자의 가슴에 붙이는 퍼포먼스 등으로 마무리됩니다. 지역 계층별 선명상 축제는 9월 27일부터 30일까지 전국에서 펼쳐집니다. 서울 조계사와 봉은사를 비롯해 전주 서고사, 평창 월정사, 부산 범어사 등에서 구글 명상가 차드맹탄, 플럼빌리지 지도자 팜루 스님, 툭텐 진파 박사 등이 강연을 합니다.
11곳에서 이제 집중적 이제 선명상 수행 프로그램, 선명상이라는 것이 딱 한 개 고정된 어떤 모습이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가 다양한 계층에 이렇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하고,
국제선명상대회는 10월 1일 봉은사 봉은문화회관에서 열리는 선명상 국제 컨퍼런스와 폐막식으로 회향합니다.
사회적 메시지를 우리가 어떻게 던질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여러 토론을 하고 주제 발표를 하고 난 다음에 최종적으로 우리 선명상이라는 가치가 사회적으로 어떤 가치를 던질 수 있을까, 그것을 한번 이끌어내 보려고 생각합니다.
특히 2024 국제선명상대회 결의문을 채택하는데 유엔 세계 명상의 날 지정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한편 조계종 미래본부는 오는 12일부터 15일까지 공주 한국문화연수원에서 종단 스님들을 대상으로 선명상 지도법사 양성 특별과정을 개설합니다. 조계종 선문화복지회 이사장 의정 스님의 특별 강의가 마련되고 금강 스님과 혜민 스님, 준안 스님과 해주 스님, 박희승 교수 등이 교수사로 참여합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
2024 불교도 대법회 성공 개최를 기원하는 사찰들의 동참도 쉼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선사 주지 태원 스님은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을 예방하고 불교도 대법회 성공개최기금 1억 원을 전달하며 도선사 사부대중과 청담학교, 복지법인 임직원이 동참해 힘을 모으겠다고 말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동참에 감사를 전하고 참석 대중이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대법회를 만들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이어 호국지장사 주지 도호 스님도 불교도 대법회 기금 1,000만 원을 전달하며 성공 개최를 기원했습니다. 한국불교문화사업단은 이달부터 전국 40여 사찰에서 선명상을 접목한 템플스테이를 운영하며 국제 선명상대회 열기에 발을 맞춥니다. 다도와 강바람 느끼기, 별보기 등 가벼운 체험형 명상부터 6박 7일 집중수행까지 전국 사찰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명상을 원하는 대로 골라서 체험할 수 있는 기회, 한국불교문화사업단의 선명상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박성현 기자입니다.
조계종이 국민 정신건강 증진과 마음치유 방편으로 선명상 보급에 주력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불교문화사업단도 템플스테이에 선명상을 접목한 선명상 템플스테이를 이달부터 상시 운영합니다. 전국 40여 사찰에서 진행되며 각 사찰의 고유한 특징을 반영한 명상법을 배울 수 있어 자신에게 맞는 명상법을 찾는 기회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다가 선명상이 접목되면 그야말로 내 마음의 내면, 마음의 세계를 들여다보고 거기에서 참다운 즐거움과 참다운 평안함, 참다운 행복, 완전한 행복이 구현되는 그와 같은 좋은 체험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길이 바로 선명상 템플스테이입니다.
서울권에서는 국제선센터, 봉은사, 석불사, 화계사에서 선명상 템플스테이가 열립니다. 5호선 마포역 근처에 위치한 석불사에서는 탁 트인 한강을 배경으로 가을 강바람을 느껴보는 한강 명상 프로그램이 관심받고 있습니다. 경남 산청 문수암은 이론부터 실습까지 체계적으로 선명상을 배우고 싶어하는 이들을 초대합니다. 선명상의 원리와 효과 등 기초 설명부터 기본적인 좌선과 걷기 명상, 장호흡 등을 체험하며 선명상을 보다 깊이 알 수 있습니다. 수행에 더 집중하고 싶다면 경북 봉화 축서사가 효과적입니다. 축서사 참선 집중 수행 프로그램 쉬고 쉬고 또 쉬고를 통해 6박 7일 동안 스님의 세심한 지도로 하루 10시간씩 수행에 임할 수 있습니다. 광명 금강정사의 차를 통한 오감 명상과 별보기 명상 등 이색적인 체험을 더한 수도권 사찰의 선명상 프로그램은 일상에서도 깊은 편안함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대구 동화사에서는 숲속에서 하는 태극 선무도와 사찰 음식 만들기 등 어린 자녀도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로 구성돼 가족이 추억을 만드는 경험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선명상 세계화를 목표에 두고 있는 만큼 외국인을 위한 선명상 템플스테이도 있습니다. 인천 연등국제선원 선명상 템플스테이 마음의 문고리를 잡다에서는 인도 출신 주지 해달 스님이 영어와 한국어로 선명상을 직접 지도합니다. 불교문화사업단은 이번 선명상 템플스테이를 기해 앞으로 선명상 일상화를 위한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을 강화해 간다는 계획입니다.
사람들이 마음이 여러 군데로 분산되고 산만하게 흩어지는 경우가 많죠. 더군다나 요즘 현대사회가 복잡다단하게 펼쳐지기 때문에 그와 같이 흩어지는 마음들을 한 곳으로 모을 수 있는 방편들을 쓰게 되면 그야말로 다양한 선명상 템플스테이로 확장되고 정착돼 가리라 봅니다.
선명상 템플스테이의 자세한 일정과 신청은 한국불교문화사업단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
2024 불교중앙박물관의 큰법풀어 바다 이루고 교종본찰 봉선사 특별전이 오늘 개막을 앞두고 어제 성보를 이운했습니다.
조계종 어산어장 임목스님 집전으로 봉행된 이운식에는 조계종 제25교구 본사 봉선사 주지 호산스님과 불교중앙박물관장 서봉스님, 미래본부 사무총장 성원스님, 불교사회연구소장 원철스님, 총무국장 무일스님을 비롯해 중앙종무기관 국장스님들이 참석했습니다. 특별전은 봉선사의 본말사 주요 성보를 불교중앙박물관에서 공개해서 경기 북부 지역의 불교 문화를 대중에게 선보여 불교와 종단의 문화적 위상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이 주최하고 불교중앙박물관과 봉선사가 주관하는 특별전은 오늘 오후 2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 전통문화공연장 개막식을 시작으로 일반에 공개됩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영축총림 통도사가 영남 알프스 일대에 추진 중인 신불산 케이블카 사업을 강력하게 반대하며 궐기대회를 진행하고 울산시청에 반대 입장문을 전달했습니다. 통도사는 어제 울산시청 앞에서 통도사 주지 현덕스님과 영축환경위원회 위원장 정원스님, 울산불교 환경연대 상임대표 천도스님 등이 동참한 가운데 영남 알프스 신불산 케이블카 사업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이어 케이블카 설치 추진에 따른 자연환경 파괴와 수행환경 침해를 우려하는 통도사 사부대중의 입장을 울산시에 전달했습니다. 전 통도사 주지 원산스님은 부처님 진신사리가 모셔진 불보사찰이자 세계문화유산인 통도사 인근에 관광 케이블카를 설치하겠다는 계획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강력 규탄했습니다.
세계 문화유산이요, 세계인들이 존중하고 또한 보호해야 하는 영축산에 케이블카가 들어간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역사적으로 있을 수 없는 범죄를 범하려고 하는 거예요.
광주를 대표하는 포교도량 증심사가 미래 통일 역군들과 분단의 현장을 찾았습니다. 학생들은 책에서만 보던 고구려 유적지와 중국과 인접한 북한의 모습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며 우리 역사에 대한 이해를 더했습니다. 증심사와 광주 동구청이 지역 중학생들과 백두산 인문 탐방에 나섰습니다. 호남지사 조효근 기자가 동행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인천공항으로 모인 빛고을 아이들. 광주 동구 관내에서 선발된 학생들의 얼굴엔 기대감이 가득합니다.
중국 처음 가보는데 친구들이랑 공부하는 취지로 가게 돼서 정말 기쁘고 빨리 가보고 싶습니다.
지역 대표 사찰 증심사 주지이자 대원장학회 이사장인 중현스님은 지난 28일부터 4박 5일 일정으로 광주 동구청과 함께 중학생 중국 인문 탐방을 진행했습니다.
2019년부터 지금까지 매년 지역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벌인 세계 인문지도자 양성사업의 일환으로 중국 방문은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광주 동구 6개 중학교에서 온 학생 50여 명에겐 압록강 일대에 있는 고구려 유적을 둘러보고 중국과 인접한 북한의 모습을 직접 볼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됐습니다. 특히 광개토 대왕비, 장수왕릉 등 교과서에서만 볼 수 있었던 유적지를 친구들과 직접 보고 체험한 학생들에겐 잊지 못할 추억입니다.
우리가 학교에서는 사진으로밖에 볼 수가 없었는데 직접 와보니까 광개토대왕이 얼마나 위대한 업적을 세운지도 알 수 있었고 또 이렇게 넓은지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중현 스님은 이번 탐방에 함께한 아이들이 선조들의 유적지와 북한 지역을 보며 올바른 역사관과 통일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길 기대했습니다.
자라나는 학생들이 우리 조국의 분단된 현실을 교육 현장이 아니고 실제 눈으로 확인하고 몸으로 체험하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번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증심사와 함께하는 인문탐방은 9월 1일까지 백두산 천지등정, 여순감옥 방문 등 다양한 체험활동으로 이어졌습니다. BTN 뉴스 조효근입니다.
국민의힘 당원으로 구성된 불자회 관음회가 조계종 제37대 집행부 핵심 사업 천년을 세우다에 동참했습니다. 관음회 홍현숙 회장은 지난 2일 총무원장 진우 스님을 예방하고 주호영 정각회 명예회장과 천우정 국회 직원 불교 신도회장 등이 배석한 가운데 기금 1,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홍현숙 회장은 경주 열암곡 부처님을 바로 모시는 일에 작게나마 힘을 보탤 수 있어 기쁘다며 원만한 불사휘양을 기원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내년에는 열암곡 부처님을 바로 세울 수 있다는 기대를 갖고 있다며 성원에 힘입어 하루빨리 마애 부처님을 바로 모시겠다고 말했습니다. BTN 뉴스 홈페이지가 9월 개편으로 주요 뉴스의 시인성을 높이고 사용자의 편의를 더했습니다. BTN 뉴스 홈페이지는 당일 주요 뉴스인 헤드라인 노출 크기를 기존 대비 2배 이상 확대하고 종단과 포교, 문화 등 분야별 뉴스를 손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또 개별 기사 제목을 가독성 높은 글씨체로 교체했으며 기사 페이지 오른쪽에 최신 뉴스 카테고리를 배치해 최신 기사 접근성도 높였습니다. 뉴스 홈페이지 개편은 PC 버전과 함께 모바일 버전도 동시에 진행됐습니다. 한국불교 삼론종이 삼론학의 기원인 중국 서하사를 찾아 승랑대조사 다례제를 봉행했습니다.
지난달 22일 서하사 조사전에서 봉행된 다례제에는 종정 혜승스님을 비롯해 승정원장 진봉스님, 총무원장 해불스님, 승정 지훈스님, 종회의장 지경스님 등 사부대중이 참석했습니다. 소흥불교협회 회장 로봉선사 방장 정방스님은 한중 불교 발전을 위해 한국에 방문해 한국 불교의 면면을 찾아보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승랑 대조사는 고구려 스님으로 476년 중국으로 건너가 양무제에게 발탁돼 당시 고승들에게 삼론학을 가르치는 등 중국에서 활동하다 입적했습니다. 천년고찰 부여 만수산 무량사가 자비와 무량광세계로를 주제로 제12회 산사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지난달 31일 무량사 특설 무대에서 열린 음악회에는 무량사 주지 정덕스님, 고란사 주지 태설스님, 대조사 주지 현중스님, 박정현 부여군수 등 천여 사부대중이 참석했습니다. 정덕스님은 위로와 응원, 치유를 선사하는 음악회가 되길 기대했으며 박정현 부여군수는 백제문화가 인류 공동의 유산임을 다시 새기며 긍지와 자부심을 얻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축사했습니다. 음악회는 국악인 신인아 사회로 가수 박성현, 조은아, 정수라 등이 흥겨운 무대를 연출했습니다. 포천 도성사가 지하 약수를 재정비하고 용왕 대신을 모시는 점안식을 봉행했습니다. 도성사는 지난 1일 서울 정릉 봉국사 주지 현근 스님을 직명법사로 주지 도천 스님, 백영현 포천시장 등 200여 사부대중이 참석한 가운데 용왕 대신 점안식을 봉행했습니다. 주지 도천 스님은 한 방울의 물이 모여 큰 바다를 이루듯 사부대중 마음 하나하나가 보태져 불사가 원만히 이루어졌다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현근 스님은 선행으로 공덕을 지으면 모든 화현들이 때가 되면 중생의 근기에 맞게 뜻을 이뤄주신다며 축원했습니다. 수요일 7시 BTN 뉴스 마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